지난 이십칠 일 국내 유일의 닭박물관인 마니커 닭 박물관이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마니커 닭 박물관은 지난 이천십 년 유월 마니커에서 서울닭 문화관을 인수한 이후 동두천 지역에 새로운 박물관을 건립하고 전문 닭고기 생산업체인 마니커에서 닭이 갖고 있는 문화적 아이콘을 더욱 부각시키고 지역의 새로운 관광 콘텐츠로 육성하고자 박물관을 개관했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오세창 동두천시장 및 많은 내빈들이 함께해 자리를 빛냈으며, 이어지는 내빈들의 축사로 마니커 닭 박물관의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마니커 닭 박물관에서는 전시 공간 이외에도 관람객들의 쉼터 공간 카페테리아를 만들어 휴식과 식음료를 즐길 수 있게 했고, 향후에는 자유수호평화박물관, 전곡 선사박물관, 전곡리 선사유적지 등과 연계한 교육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축에서 상품으로, 다시 민족의 정서를 담은 문화 콘텐츠로 진화를 거듭한 마니커 닭 박물관. 더 이상 먹거리로서의 닭이 아닌 문화로서의 닭을 알리며 수도권 북부의 교육문화 체험 공간이자 동두천의 랜드마크로 성장하여 지역의 대표 문화 명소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합니다.